정말 만나고 싶었습니다. 흥국생명에서 여덟 시즌을 보낸, 아, 은퇴한 지는 지금 한 오 년 이상 좀 됐는데요. 우쭈쭈 우주리 선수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자, 정식으로 좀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아이제이 네일에서 대표 원장을 맡고 있는 우주리입니다.
아, 이제 은퇴를 하고 네일샵을 차리게 되기까지 과정을 먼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허리 부상으로 이제 은퇴를 하게 돼서 앞으로의 어떻게 먹고 살까 항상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제일 잘하고 또 관심 있던, 관심 있어 했던 이제 네일을 하기로, 하기로 했죠.
어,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국가고시로 이제 학원도 다니고 자격증도 따면서, 그리고 네일샵에서 계속 계속 초보 생활도 하고 이제 뭐 실장 생활도 하고 하면서 이제 제 샵을 차리게 됐죠.
음, 어, 음.
음.
뭐 은퇴하고 바로 난 네일을 해야지 생각은 안 했을 거 아니야. 좀 약간 뭐 방황도 좀 했을 수 있고,
그렇죠. 방황, 솔직히 방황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운동 그만두고 나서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놀러 다녔어요.
음, 어, 음,
이제 혼자 여행도 많이 다니고 이랬어가지고 놀러 다니면서 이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이제 네일을 하게 됐죠.
음, 음, 어, 네일샵 운영하기까지 뭐 자격증도 따야 되고 그럴 거 아니에요?
네네.
어떤 과정이 좀 있어야 되나요?
어, 일단 우선은 국가고시 자격증은 무조건 있어야지 이제 네일샵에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음. 이렇게 여성스럽고 이런 것들을 감추고 운동을 했다라는 게 난
음,
어, 저 너무 놀랐어요.
또 신기할 수도 있거든. 어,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는데 보고,
음.
어.
어, 남, 원래 운동 다 티가 나잖아요.
뭐에 놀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보면, 아, 저 사람 운동했을 것 같다라든지 아니면, 어, 배구 여자 선수들도 은퇴를 하면 어쨌든 키들이 다 있으니까, 어, 저분은 그래도 운동을 했던 사람 같다라고 이렇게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 우주리 선수는 아예 짐작이, 예, 예, 예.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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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운동선수가 아니었, 운동 안 했던 것 같지.
그런,
그러면 손님들도 좀 놀랄 것 같아요.
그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어, 전에는 그럼 무슨, 무슨 일을 하셨어요?
음,
이제 고객님들이 물어보면, 아, 운동을 했어요 하면, 네? 약간 이렇게 하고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운동 하셨어요? 그러니까 배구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제가 백육십칠이면 좀 큰 키니까, 예.
그치, 그치. 음,
그래서, 아, 아니요. 이렇게 되게 엄청 놀라세요.
음. 어.
음.
좀 자주 오는 뭐 선수들도 있다고 좀 들었거든요.
그죠. 이제 민경이 같은 경우에는 좀,
아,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또 다 조사를 했는데, 여기 단골 황민경 선수.
네.
아, 여기서 딱 사진을 찍었네요.
아, <laughs> 네네.
자주 와요? 어떻게?
그래서 이제 민경이는 이제, 네, 초중고 같이 나왔어가지고 같이 계속 계속 운동을 했었어요.
음, 고등학교 배죠? 네. 어,
그래서 어, 휴가 때도, 요번 휴가 때도 오고요. 근데 작년 이제 시즌 저 이제 시즌 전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와서도 했었어요.
음, 음, 음. 어.
음.
그러면 차리기 전에는 뭐 이제 뭐 알바로도 했다 그러고 실장도 한- 했을 때 그때는 조금 힘들지 않았어요?
네.
내, 내게 아니라 금전적으로도 그렇지만.
아, 아무래도 이제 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정페이라고 해서 굉장히 급여가 좀 심각해요.
응, 응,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어, 하루에 열 시간씩, 점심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고 일주일에 육 회, 아니 육 일 일하고 월차는 이제 두 번 이렇게 해서 초봉이 백이십이에요.
유비? 어. 어.
아이고야.
네, 이제 그렇게 하는데 하면서도 저는 되게 엄청나게 행복했어요.
아, 진짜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네, 돈이 정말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선수 시절에는 그래도 사, 오천씩 벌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생활 그런 금전적인 게, 경제적인 게 확 떨어지면은 경제적인 고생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네. 어, 근데 모아놨던, 아무래도 <laughs> 모아놨던 돈이 있어서, 근데 그거를 이제 마이너스를 내면서까지 계속 저는 이제 네일샵을 계속 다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꿈이 있었으니까.
이제, 네네, 이제 뭐 일본 출장을 간다고 했을 때도 청약까지 깨서 갔어요.
어, 어.
네, 그렇게.
일본을 왜?
아, 일본 그 네일 박람회를 하러 갔는데, 이제 제, 네, 약간 개인적인 그 개인 사비로 들여서 가야 되는 거였어가지고, 근데 돈이 없는 거예요.
여기 미쳤었구나, 그냥. 응. 네네. 어, 응.
너무 이제 다, 다 써가지고.
어,
그래서 청약까지 깨서, 네, 가게 됐어요.
어. 그럼 이거 차리는데도 좀 만만치 않았을 것 같고, 너무 이쁘게 차려놔갖고.
네, 이것도, 솔직히, <laughs> 이것도, 이거는 이제 또 전셋집을 이렇게 빼가지고.
진짜?
<laughs> 네, 이제 또 대출 받는 거는 이제 조금 부담스러워서 전셋집 빼서 이것도 이제 차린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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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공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존경할 만하지 않습니까? 돈 모았습니까? 은퇴할 때?
못 모았죠?
<laughs> 자, 우주리 선수가 지금 멋지게 지금 또 네일샵 원장님으로 제 인생을 멋지게, 어, 살고 있는데, 자, 우리 뭐 팬들이 굉장히 우주리 선수를 보고 싶어 했죠. 우리 뭐 보고 싶어 한 그 댓글 좀 읽어주세요.
조성준님, 우와, 선수 시절에, 시절에도 날씬했는데 더 아름답고 슬림해지신 것 같아요.
음? 음? 어.
바르셀로나님, 와, 제가 우주리 선수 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요.
이다연님, 아, 진짜 만나게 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재춘님, 우주리 선수 진심 존예.
존예. 와.
발음 좀 정확하게 해주세요.
예, 존예. 예.
존예.
예, 존예.
예.
그리고,
안규봉님, 팬이었는데 와우.
와우. 어.
라님, 빨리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디에이치케이님께서 이름이 특이했던 선수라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오빠가 서-, 이름이 우주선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우주선이요.
그 얘기 되게 많이 올라왔었어요.
네.
오빠가 우주선, 또 우주리 선수.
아우, 네.
근데 주리라는 이름도 그냥 흔한 이름인데 우가 붙으니까 우주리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름 되게 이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어, 그쵸. 어, 어, 주선이 주선이 오빠는 잘 있고요.
네, 지금 조카까지.
아, 있구나. 벌써 그렇게 됐다, 진짜.
네. 음.
어, 케이크 사갖고 가다가 가도 되냐고 하는데, 안시성 타이거님께서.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예, 위, 위치가 어떻게 되죠? 화곡역?
화곡역 이제 칠 번 출구에서 메가박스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어, 저희가 이거 자막이랑 전화번호랑 주소 띄울 테니까 많이 오셔서, 요즘도 남자도 관리하는 시대입니다.
그럼요.
보십시오, 예. 이거, 예, 예, 관리하는 시대입니다. 자, 그리고 조지훈님께서 운동 그만두시고 후회하지 않으셨는지, 그리고 결혼 생활이 어떠신지, 어, 또 워낙 이름이 특이한 선수라 기억에 남는 게 많다, 뭐 하더라고요. 운동 그만두고 후회하지 않았습니까?
네, 저는 정말로 후회하진 않았어요.
음. 네.
다들 이게 신기해할 정도로 후회하지 않았으니까.
음.
저 이제 운동 그만두고 나간다고 이제 허리 때문에 부상 때문에 나간다고 했을 때 너 나가면 후회해.
음. 음.
약간 그냥 팀에서 재활하면서 운동생활 다시 해! 라고 했는데 아니요, 저는 나갈 거예요.
어.
저는 후회 안 할 자신 있어요.
어.
라고 하고 부모님들한테도 뭐 이제 다 얘기했어요. 난 후회 안 할 자신 있다 하고 나왔는데 정말 제가 하나도 후회를 하지 않으니까 거기에서 되게 놀라셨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네.
쉽지가 않을 텐데.
그러니까 상처를 받, 그 배구라는 거에 상처를 받아서 그런 거야? 아니면
어, 일단 상처, 상처?
막 사랑하던 사이가 확 떠나면은 그냥 미련이 안 남잖아, 오히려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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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해볼 만큼 해봤고, 아, 진짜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네, 잃어버리니까, 아, 그냥 안 해.
응. 그치.
그럼 안 할 거야.
어. 어.
이렇게 돼버렸던 것 같아요. 제가 약간 뒤돌아보면.
아, 주리가 근데 되게 작으니까 연예인이랑 있는 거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얼굴 차이 봐봐.
형이 제일 커요, 중에.
어, 알아. 자, 첫 번째 토크는 기쁨의 순간들. 일단, 어, 언제 배구를 시작했는지가 주-, 궁금해요. 그쵸?
아, 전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때.
아니, 키가 좀 작은 편이잖아요.
네.
그러면 운동신경이 뛰어나서 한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떤 계기로 운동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래.
어, 근데 그때도 솔직히 키가 작은 편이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학교 운동장에서 그렇게 뛰어놀았어요.
어. 응.
뭐만 하면 그 운동장에서 맨날 그렇게 돌고, 막 혼자 막 정글짐에서 뛰어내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또 선생님들 눈에 띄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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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뭐 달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교에서 일 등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 배구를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죠.
일 등하고 무조건. 어, 어, <laughs> 어. 음. 근데 보통 이제 배구는 키가 큰 사람이 유리한 운동이잖아요, 보통. 물론 포지션마다 다르지만. 근데 키가 좀 작아서 좀 힘들었을 것 같아.
그쵸. 아무래도 블로킹 같은 경우에도 뭔가 뜨나 마나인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어, 항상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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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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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운동선수로서 조금만 더 키가 컸다면 컸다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제 키는 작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근데 어느 정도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초등학교 때는 포지션이 계속 세터를 했구나.
그때도 세터였어요. 네. 계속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계속 세터 했었어요.
아, 네. 그렇게 뭐, 어, 세터로 고등학교까지 지내다가, 자, 공칠공팔 시즌 여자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 라운드 오 순위로 흥국생명에 가게 됩니다. 쟁쟁했어요. 그때 동기들.
정말 어, 정말 어마어마한, 지금 생각해도 진짜 엄청난 선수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하,
그치. 어. 일단 누구누구 있었죠?
일단 양효진 선수, 배유나 선수, 그다음에 지금 뭐 이현주 선수, 백목화 선수, 하준 선수, 그다음에 김나희 선수.
양효진 선수, 배유나, 어, 하준인 선수.
네.
어마어마한 황금 세대예요. 어떻게 보면 진짜 이분들이 지금의 배구 인기를 뭐 다, 닦아놓은 중간다리, 물론 일 세대도 있지만, 그리고 흥국생명이 갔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녀군단이라는 얘기를 그때 들었었잖아. 그쵸, 그때 그랬죠.
그쵸, 그쵸.
어, 얼마나 대단했는지 인기가 그때 당시에.
네네네, 맞아요. 아, 인기가요? 어, 일단 뭐, 그때는 천안체육관, 유관순 체육관을 썼는데, 그때 막 관중들도 어마어마하게 꽉 차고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지금의 인기보다는 뭐 좀 떨어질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중간에 약간 배구가 주춤했을 거 아니에요. 너 들어왔을 때.
존대해주세요.
아, 그때 당시에는 지금만큼의 뭐 버금가는 인기를 그때 있었던 것 같아.
네, 그쵸.
응.
팬분들도 진짜 엄청나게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막, 경기 끝나면 이제 저는 어차피 시합을 뛰지는 않았었는데도 불구하고 막 선물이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쌓일 정도로 항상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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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못 받아봤어요. 물어보지 마세요.
알았어요. 네. 아니, 그러면 드래프트 때는 솔직히 좀 조마조마했을 것 같아. 그쵸?
그죠?
어.
예, 진짜 심장이 옆 사람들도 내 심장 소리가 다 들릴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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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제
왜냐하면 계속 한 명씩 한 명씩 없어지잖아. 앞으로 나가잖아. 삼 라운드가 딱 됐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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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은, 아, 이러다가 안 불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했을 수 있었잖아.
그러 그랬었는데 근데 학교 때 이제 그때 이제 어창선 가- 그 선생님이랑 이제 황현주 감독님이 학교 때부터 이제 넌 쉬지 말고 계속 운동해라.
어. 응. 웬일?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넌, 넌 쉬면 안 돼.
응.
너 놀지 마. 계속 운동해.
응.
약간 이런 언지가 조금은 있어가지고 네.
응. 아.
그래도 그때 긴장은 됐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그럼. 응.
드래프트는. 그래서 항상 막 불안하고.
응. 그때 이제 뽑으신 감독님이 황현주 감독님이잖아요.
황현주. 네. 네.
황현주 감독님이랑 긴 시간은 같이 안 했지만 어떠셨어요?
네.
저희는 뭐 보고 싶어하는 팬들 되게 많거든요.
음, 그때 이제 당연히 엄청 이제 운동할 때는 되게 엄하셨어요.
아, 음,
근데 되게 좀 무섭고 그랬었는데 이제 평소 때는 이제 되게 자상하시고 좋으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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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흥국생명이 딱 됐을 때 기분 좋았을 것 같아요.
엄청 좋았죠.
어,
일단은 흥국생명은 정말 인기도 많고 정말 배구도 잘하고 연경 언니도 뭐 물론 있고 네.
어, 어,
어, 연경 언니한테 토스 한번 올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영광이었죠. 되게. 네, 그때 당시에도 되게 좋았어요.
어.
네.
그때 그래서 가자마자, 아, 파죽의 삼 연승. 경기를 거듭할수록. 그러고 나서 정규리그 우승을 합니다. 여기 또 나와 있어요. 백육십육 센티미터 단신 세터 우주리는 빠른 눈, 몸놀림과 안정된 토스로 이효희의 뒤를 든든하게 받치고 있고, 그때 당시 대단한 또 이효희 선수가 주전으로 뛰고 있었었어요.
네. 그쵸. 효연이를 든든한 뒷받침을 든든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어, 네, 효연이를 잘 음, 네, 뒤에서 열심히 도왔죠.
음. 음. 어, 어.
네네네.
아무튼 그때 우승을 했어요, 정규리그. 근데 김연경 선수도 있었는데 결승에서 집니다.
어, 아, 그랬나요?
준우승을 해요. 네.
우승하지 않았나요?
<laughs> 아니에요.
저는 항상 제 기억에는 우승했던 것 같은데 아니었네요.
첫 해. 지에스한테 졌어요.
네. 아, 네네네네네.
예, 이때 뭐 정대영 선수, 뭐 이숙자 선수 상대팀이요. 김민지 선수 굉장했거든요.
음.
준우승을 했어요.
네, 근데 아, 굉장한 너무 이제 저희 팀 선수들도 물론 다 잘하는 선수들도 있었지만 지에스 워낙 또 좋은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그리고 분위기도 많이 타는 스포츠잖아요.
음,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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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그런 게 있었던 것
네. 자, 이 년 차 때, 아, 우주리 카드, 흥국생명 수비 불안 해소. 어, 이때는 어창선 감독 대행이었을 때인데, 우주리를 수비로 투입하면서 공격이 살아났다. 그러니까 일단 수비도 잘하는, 세터가 수비도 잘하는, 플레이오프 때 우주리가 활약했다.
같아요. 어,
예. <laughs> 아니, 왜 나, 나보다 몰라.
<laughs> 그러게요.
본인이 플레이오프에서 우주리가 활약했다면 챔피언 결정전은 한송이가 제 역할을 해줘야 된다.
그렇네요. 어,
이런 얘기 계속 나왔거든요.
음, 음. 어, 잘했네요.
그리고 올스타 때 김사니 이분 뒤, 뒤 이어서 있긴 하지만 김사니에 이어서 세터 부문 이 위.
음. 어, 정말요?
예, 여기 나와 있잖아요.
나 너무 나에 대해서 모르는 거 아니야?
세터 부분에는 김사니가 오천칠백오십이 표, 같은 팀 우주리가 삼천팔십 표를 제치고 일 위.
음, 어, 어.
아니, 많이 나갔잖아요, 올스타도.
아, 많이, 네, 좀 나갔죠.
한두 번, 예, 나갔잖아요.
예.
자, 그리고 이 해에 여러분, 드디어 흥국생명이 V리그 우승을 하고, 야, 우주리 선수.
와.
이때는 본인이 그래도 백업이지만 기여를 좀 했잖아요, 우승에.
그쵸. 아무래도 그때도 뭐 원포인트로 들어갔어도 이제 우승에 기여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했죠.
어. 음, 음, 음.
일단 저를 기용해 주신 것만으로도 단지 되게 코트 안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은, 어, 좋은 거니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어, 어. 네. 어. 아, 이때 울었죠.
엄청 많이 울었죠? 진짜.
어. 야.
음.
이때까지는 이제 김연경 선수가 한국에 있었을 때입니다.
네, 맞아요.
김연경 선수와의 뭐 추억 같은 거 있나요? 어때요, 성격이 진짜?
성, 어, 연경 언니는 진짜 성격 너무 좋고, 이제 선수들도 다 그럴 만큼 롤모델이라고 생각할 만큼, 네, 일단 인간적으로도 좋아요.
어. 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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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선수로서도 장- 당연히 존경할 선수인데, 인간적으로도 너무 좋은, 네, 잘 챙겨주고, 이제 다 같이 이제 회식하러 갔는데, 이제 다들 이제 술을 많이 마시고, 이제 끝날, 이게 휴가 받았을 때 다 술 마시잖아요.
음. 잘 챙겨주고. 네. 어, 어.
근데 네, 우승하고 술 먹고 이제 다 취해가지고 막 다 이러고 있는데 연경 언니가 뒤에 남아서 다 선수들 다 하나하나씩 챙겨주고 뒷자리 정리하고 이런 거 보면서 어, 정말 그 언니도 진짜 대단하다.
우승하고, 그쵸? 어. 음, 음. 어, 월클이다.
네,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누구한테 들었는데, 그, 보통 우리가 구단주나 높은 사람 보면, 그, 저희가 좀 약간 경직이 되잖아. 남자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김연경 선수는, 아이, 구단주님 한잔하세요! 막 이랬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지금 그때도 그랬어요.
어, 진짜?
네, 프론트 분들이랑 엄청 더 친하게 지내고 그런 거 없이 되게
아, 성격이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도 김연경 선수랑 딱 한 번, 어, 이렇게 대화를 나눈 적이
진짜 좋아요.
어.
있는데, 재활센터를 어떻게 같이 다니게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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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김연경 선수는 해외에 들어와가지고 잠깐 재활을 하러 들어온 거고, 저는 이제 다쳐서 재활을 하고 있는데 좀 일찍 가려고 제가 이제 가방을 메고 나가니, 나가니까 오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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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더 가셔야죠.
음.
그래서 어 하고 좀 더 한 적이 있어요.
어, 어.
재활 조금 더 하고 가라 그래가지고.
별 추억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든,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 나 촬영 못하겠다.
어떻게든, 아니, 별 추억이, 어, 더
<laughs> 어떻게든 하나.
아니, 아닌데, 김연경 선수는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 저한테 그게 임팩이 너무 셌어요.
가야지. 네.
네,
어,
아, 십 중 팔 구 기억 못합니다.
그
마상, 마상.
부탁이에요.
자, 이렇게 뭐 데뷔하고 뭐 계속 우승하고 뭐 김연경 선수도 있었을 때지만 내가 단신이지만 나는 프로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 거, 들었을 것 같아요.
그죠. 아무래도 이제 작더라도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으니까 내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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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아, 이렇게 우주리 선수는 신인 일 년차, 이 년차 때는 정말 멋진 시즌을 보냅니다. 하지만 다 기쁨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자, 다음 토크는 힘들었던 순간들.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일단 먼저 말-, 뭐 보여드리기 전에 언제 힘들었는지.
계속 이제 연패를 했을 때가 가장 아무래도 네, 가장 선수로서 너무 힘들었죠.
그쵸. 어. 어, 자, 맞습니다. 몬타뇨 삼십일 득점, 흥국생명 칠 연패. 여자배구 흥국생명 우주리 카드 성공할까 이래서 이제 막 여러 가지로 막 계속 이제 시도를 합니다. 이때가 아마 반다이라 감독 대행이었을 때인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네네.
자, 하지만 십삼 연패, 흥국생명 과거의 영광은 어디로? 아, 자, 이렇게 위기가 있었습니다. 연패할 때는 또 당연히 분위기가 안 좋겠죠?
연패 전문이죠.
그러니까 어때요?
음, 그 분위기는 일로 말로 표현이 안 돼요.
<laughs>
어,
일단은 뭐 지고 가는 버스 안에서, 숙소 안에서, 그 다음에 운동, 어, 정말 그 분위기를 깨고 싶어서 선수들이 이제 노력을 하는데 자꾸 이제 그 늪으로 빠져 들어가죠.
한마디도 안 하지. 음, 음, 어, 그렇지.
그러니까 미치는 거예요, 사람.
마음대로 안 되지. 십삼 연패가 이때, 지금 더 연패가 많지만 최고 기록이에요. 연패를 너무 많이 한 거야, 이때 당시에.
네.
왜 그랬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한 번 늪으로 빠지면 그걸 헤어나기가 진짜 힘들어요.
어, 어, 어,
그래서 분위기 이제 어떻게 띄워서 하려고 해도 살짝만 이제 조금 분위기가 다운되면 바로 또 다시 막 빠져버리고 이렇게 해서 선수들의 사기도 많이 떨어지고 부상도 또 부상이고 막 이래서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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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겠네. 밥 먹을 때도 말 안 하고?
네, 그쵸. 진짜 밥 먹을 때도 조용히 그냥 밥만 먹고 원래는 되게 왁자지껄 하거든요.
어. 그치.
막, 막, 네, 막 엄청 시끄럽게 언니가 졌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고 나면 밥 먹을 때도 체할 것 같아요.
한국이 얼마나 또 분위기가 좋아. 어.
막 그렇게 막 얘기도 없이 선수들끼리 말도 없고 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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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당시에 이제 반다이라 감독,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뭐 대행이긴 하지만 감독이 외국인 감독이었어요. 어땠어요? 좀 약간 스타일도 달랐을 것 같아.
그쵸.
음, 음,
일단 일본 감독님의 그 스타일이 일본 스타일의 감독, 아니, 일본 배구의 스타일을 하기 위해서 데려오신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빠른 배구를 이제 하려고 했- 노력은 했는데 이제 선수들이 그거를 이제 빨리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치.
시간이 더 필요했는데 어, 시간도 조금 부족했던 것 같고.
어, 음, 음. 어떻게 보면 지금 뭐 많은 팀들이 하고 있는 스피드 배구를 반다이라 감독 이때 당시에 시도를 한 거예요.
음.
그랬기 때문에 우주리 선수에게 기회가 되게 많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되게 반다이라 감독님이 저한테 항상 기회를 주시려고 항상 그러셨어요.
음, 음,
그래서 넌 할 수 있다라고 항상 긍정적으로 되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되게 저한테 기억이 되게 많이 남는 감독님이세요.
어,
근데 이제 제가 그거에 대해서 보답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 같아서 항상 선수로서 그때가 항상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
어, 어, 네, 음, 어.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잡지 못했어가지고 그때가 좀 많이 아쉬워요.
이분이 되게 위트가 있었어.
음.
어떠냐면 내가 촬영을 한번 갔었는데 반다이라 감독님이 はじめまして私は 김범용 です 하니까 뭐라고 私は 장동건 です.
아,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지?
はじめまして。
私は 김범용 です.
아, 私はチャンドンゴンです。
항상 나는 장동건 닮았어.
아 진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장동건 닮았다면서 잘생겼다고 자기 이렇게 항상 하셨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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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으셨어요.
또 추억이 있는데 끝나고 이제 촬영을 하고 그 술을 마시러 갔어요. 감독님하고 같이 밥 먹으면서 반주를 이렇게 술을 먹는데 제가 예전에 일본 배구 선수 중에 오바야시하고 그 야마우치 미카라고 되게 이뻤던 그 히로시마 아시안게임 때 일본 그 선수 두 명이 있거든요.
음, 음,
그 선수를 너무 좋아해갖고 반다이라 감독님한테 물어봤지.
음,
혹시 그 야마우치나 오바야시를 나 그때 좋아했다. 그러니까 갑자기 좋아했냐고 전화를 딱 꺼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더니 오바야시랑 나랑 자기랑 친하대.
음, 음, 음.
전화를 나 딱 바꿔주는 거야. 전화 통화더니 아 오바야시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나를 바꿔주는 거야. 일본말을 못하잖아. 그래서 내가 愛してる
아, 안 돼!
이랬다니까.
어.
여기 저기 그냥 다.
아, 여기저기 다.
그러면 반다이라 감독하고 좀 더 오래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어, 일단 일본 스타일의 배구를 저도 좋아했고 감독님도 그런 일본 배구 스타일을 좋아하셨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했으면 아무래도 어, 좋지 않았을까 음, 생각이 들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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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하면 이게 많은 팬들이 기억을 해요. 한국의 다케시타.
아우, 영광이네요.
어. 왜냐하면 이 선수도 굉장히 단신이죠.
그쵸.
어,
백육십, 백육십삼인가 아무튼 네, 저, 저보다 더 작았는데 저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되게 저의 롤모델이었어요.
어, 더 작았던 것 같아. 어. 아, 진짜.
그래서 딱 그 한국의 다키스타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진짜 너무나 어, 내가 이걸 이런 말 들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영광이었죠.
어, 어, 어.
진짜 영광이었어요.
아.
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부상을 당합니다. 아, 허리 부상?
네. 허리 부상은 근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었는데 좀 이제 계속 어차, 계속 안 좋았어요.
음, 음,
계속 안 좋았는데 이제 배구를 그만두기 일 년 전부터 그때부터 이제 좀 많이 심각해져서 아예 이제 런닝 같은 걸 뛰지를 못했어요.
음, 어, 와,
그러니까 십 분 이상 서 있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침에 조회 같은 걸 할 때 이렇게 십 분 이렇게, 이렇게 서서 얘기를 듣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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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못 버텨서 막 주저앉고 이랬거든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아, 이젠 진짜 아닌가 보다 라고 하고 생각을 했죠.
어,
그래서 병원을 이제 휴가 때 트레이너 쌤들이랑 병원을 가도 병원에서 이제 엑스레이 다 찍고 뭐 씨티 찍고 들어가면 딱 하시는 말들이 다 똑같으세요.
음, 음,
심각한 거 아시죠? 그러니까 되게 뭔가 이제 수술 심각한 거 아시죠?
어,
수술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다섯 군데를 갔어요.
어,
근데 다 심각한, 심각한 거 아시죠?
음,
라고 첫 마디가 딱 그거였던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음, 그 말을 되게 듣고 싶지가 않았는데, 또 그 말을 딱 들으니까 되게 속상하더라고요.
어, 그치, 음,
음, 음, 좀 많이 되게 속상했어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 잡아야 되는데 그냥 부상을 달고 뛰잖아, 선수들이.
음.
그러니까 계속 자기도 이 프로에서 살아남으려고 계속 있다가 보니까 때를 놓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수술을 계속 이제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권유를 받았는데, 이렇게 어찌 수술을 하면 재활을 해야 되고, 막 복귀가 힘들어질까봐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더 심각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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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이제 일상생활을 했을 때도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심각해졌었는데, 음, 아무튼 계속 미뤘어요.
어, 음. 평생 이제 배구만 하다가 이제 내가 이제 배구를 못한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진단을 받은 거잖아요. 그럼 그 어땠어요? 네.
어, 한편으로 엄청 속상하기도 하고 속 시원하기도 했어요.
음. 어.
이게 아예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 그러면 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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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없겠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음. 어, 당차다.
<laughs> 네.
긍정적이네요.
그러니까. 근데 왜냐하면, 아, 이거 고치면은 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확 그냥 못합니다. 심각합니다. 잃어버리니까 미련이 안 남았을 수도 있겠다.
예, 예, 예.
그쵸?
네.
음.
일상생활을 하더라도 수술을 해야 된다고 라고 얘기를 해서 음, 아예 그냥 포기를 했죠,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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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어때요, 그럼? 허리가?
솔직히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인데 어, 재활을 계속 그래도 운동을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음.
일단 서 있는 걸 못해서 일단 네일하는 직업도 솔직히 앉아있는 직업이라서 제가 선택한 것도 있는데, 네, 근데 이것도 굉장히 좋지 않아서 음, 계속 재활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평생.
아, 그니까, 그니까. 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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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조금 늦은 감동의 은퇴식. 저희가 또 상을 준비했어요.
아, 어우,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직접 준비한 상인데.
아유, 네.
빛나는 네일상 우주리. 우주리 선수는 V리그 흥국생명 여자 배구단 선수로 공칠 공팔 정규리그 준우승, 공팔 공구 정규리그 우승, 이천십 코보컵 우승 멤버였습니다. 제이의 인생도 반짝반짝 빛나는 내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응원할게요. 우주리 만세! 이천이십 년 유월 배구고파TV.
네, 아, 제가 드리면 상입니다.
아,
아, 예, 이쁘죠?
너무 예뻐요. 우와.
여기다가 딱 놔두고 선수였던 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름도 너무 예뻐요. 빛나는 네일상.
빛나는 네일상.
네, 센스 보네요.
저희가 또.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준비했어요. 결혼을 구월 달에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결혼 선물을 또 준비를 했거든요.
네. 어머나.
자, 이거는 자, 결혼하면 아마 일 호 선물일 거야.
어머!
원앙을
어머, 이런 걸. <laughs> 신혼집에다가 넣을게요.
또 네, 이렇게 놔서 남편이랑 같이,
우와. 네.
아시죠, 이거?
예, 이거 아시죠?
머리에 움직이는 의미.
예, 이거 의미 몰라요?
아니요.
이게 오늘, 오늘 사랑하자 할 때 이거고요. 오늘 좀 싸우면 이렇게 또 <laughs> 이런 게 또 있어요.
아. <laughs>
자, 우리 팬들에게, 아, 그때 당시에 뭐, 인사도 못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한마디 좀 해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전 배구선수, 지금은 아이제이네일 대표 원장 우주리입니다. 어, 갑작스럽게 제가 운동을 그만두게 돼서 팬분들께 제대로 인사 못 드리고 나왔는데요. 그동안 응원해주시고 뭐 격려해주셨던 모든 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 어, 하고 싶고요. 어, 지금은 제이의 인생을 배구 아닌 네일리스트로서 잘 살고 있는데 저 그리고 아이제이네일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말을 너무 잘한다.
어, 어때? 받으니까 어때요?
어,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저 이거 받을 줄 몰랐어요.
어, 맨날 준비를 해요. 그래서 저희가 맨날 뭐야, 적자예요.
음.
뭐, 여기다 놔두면 그 사람들이, 응, 그러니까 진짜.
네. 어, 진짜 좋을게요. 어, 너무 예뻐요. 진짜로.
내일, 빛나는 내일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우주리 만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우주리 만세! 미안해.
아, 나 타이밍을 좀 내가 맞출게 좀. 아.